여러분 반갑습니다. 요한계시록 53번째 묵상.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계시록 11장 1절에서 2절입니다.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아멘. 짓밟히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겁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작은 두루마리를 먹음으로써 새로운 선교의 사명을 받은 요한에게 하나님 이번에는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시면서 성전을 측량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좀 더 자세히 보면요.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그러시죠. 이 성전 바깥 마당은 이방인들에게 주었답니다. 그리고 그들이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을 거라고, 이런 내용이에요. 여러분, 측량한다는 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하나님이 구역을 정해서 당신의 소유권을 주장하시고 보호하시겠다는 거예요. 구별하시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성전은 측량하지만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않는다라는 게, 여러분 이걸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이 측량의 대상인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은 참된 교회인 하나님의 백성을 의미하고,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하신 이 성전 바깥 마당은 입으로는 신앙을 고백하지만 참된 신자가 아닌 그냥 명목상의 교인들을 가리킨다고 보는 거예요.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해석이죠. 결국 입으로만 신앙을 고백하는 명목상의 신자들은 교회 안에 있는 것 같아도 하나님 보실 때는 마당만 밟고 있는 거죠. 성전 안으로 들어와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 이렇게 책망을 하셨죠.
예수님도 교회 안에 알곡과 가라지가 함께 자라고 있음을 말씀하신 적이 있으세요. 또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도 교회 안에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었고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었고 또 이세벨을 용납하고 행음하며 우상의 제물을 먹는 자들이 교회 안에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걸 생각해 봤을 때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아닐 수 있는 거죠. 충분히 납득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해석입니다. 두 번째는요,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과 성전 바깥 마당을 동일한 하나님의 참된 교회로 보는 관점인데요. 이건요, 보호하신다는 것을 영적 보호와 물리적 보호를 구분함으로써 좀 설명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측량의 대상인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보호하신다는 의미는 영적인 보호를 의미하고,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하신 이 성전 바깥 마당은 물리적인 보호를 하지 않으시겠다는 의미로 이해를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측량하라고 하신 것은 자기 백성을 모든 환난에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겠다는 거긴 하지만 측량하지 않고 내어주는 부분이 있음을 말씀하시면서 이게 모든 핍박과 박해로 인한 물리적인 어려움이 아예 없을 거라는 의미는 아니다 라는 거죠. 이렇게 해석을 또 하는 거예요. 이런 해석도 생각해보고 고민해 볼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측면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방인들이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을 거라는 말씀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여기서 거룩한 성도 하나님 백성을 의미하는데 42달 동안 짓밟힌답니다. 다니엘서에서도 비슷한 표현이 나오는데요. 다니엘서 7장을 보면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리라. 여기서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 3년 반이죠. 여러분, 이게 42개월, 42달이에요. 이 기간은 성도의 권세가 깨어지는 기간, 하나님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작은 뿔에게 성도들을 넘겨주시는 기간으로 다니엘서가 묘사를 해요.
그리고 이제 오늘 요한계시록 오늘 본문 뒤에 이어지는 3절에서 1260일이 나옵니다. 자, 이 세 기간은 모두 동일한 기간이에요. 42개월, 날수로는 1260일이고 햇수로는 3년 반, 한때, 두때, 반때인 거죠. 여러분, 이 3년 반이 뭘까요? 어떤 비밀 숫자, 암호 이런 건가요? 때에 대한 하나님의 비밀 메시지 이런 건가요? 여러분, 엘리야가 비 오지 않기를 기도하며 그 시대에 하나님의 심판으로 비가 오지 않은 기간이 혹시 며칠인지 아실까요? 여러분, 이게 딱 3년 반이에요. 그래서 성경에서 3년 반이라는 시간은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심판의 전형적인 표현이고 이게 한때, 두때, 반때로 표현되고 42개월, 1260일로 계속해서 성경 안에서 이렇게 묘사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3년 반이라는 시간을 어떤 사전적인, 문자적인 의미를 부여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대부분의 이단들이 이걸 무슨 비밀인 듯 풀면서 그럴듯하게 사기를 칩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제 분명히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중요한 건요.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 아래 허락하신 기간들이라는 거예요. 이방인이 교회를 박해하는 환란의 기간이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교회가 그 박해 속에서도 세상의 복음을 선포하는 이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는 기간이라는 거예요. 이게 3년 반으로 주어진 거예요. 이건요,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 안에서 교회에 허락된 시간이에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성전, 제단, 경배하는 자들, 그리고 바깥 마당, 거룩한 성, 이런 개념들이 등장을 했는데요. 이 모두가 다 교회를 수식하는 개념들이에요. 또 교회가 이방 세계에 의해서 박해를 당하는데 그 기간이 42달로 한정되고 제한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의 역사에서 보듯이 신실한 성도들이 그들이 가진 믿음과 이 증거 때문에 죽임을 당하고 물리적 고난을 당했습니다. 물론 지금도 어떤 특정한 지역에서 계속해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러나 어느 시대도 성도가 믿음을 가지고 신실하게 살아보려고 할 때 고난이 없었던 시대는 없습니다. 성경의 말씀과 그대로 동일하게 우리에게 다 적용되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디모데후서에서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을 거라고, 또 디모데후서에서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우리에게 그렇게 권면을 합니다. 어느 시대든 성도에게 유효한 하나님의 말씀인 거죠. 여러분, 오늘 이 계시록의 말씀이 그 당시 핍박받던 교회를 향해 주신 말씀이고 또 여전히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짓밟히는 일이 우리에게 있고 또 앞으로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중요한 건요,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왜 그러셨는지 다 이해할 수 없을지는 몰라도, 그러나 이 모든 하나님의 허락하심 안에는 선하지 않은 것이 없고, 분명한 건요, 이 모든 허락하심 속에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시고 우리를 정금처럼 빚어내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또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말씀 안에서 정확히 측량하셨어요. 고난과 핍박이 넘지 말아야 할 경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분명히 알고 믿고 오늘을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